Where is my Chan? Where is my chance? Hello, my baby.
뭐 찍는 거야?
얼굴 자랑. chan. 찬 형 칭찬거리 안 우나.
아이디어 뱅크다. 이름이 왜 작아?
어,
잘해. 몸을 사리지 않는다.
머리가 길다.
칭찬.
아, 막내 잘 챙겨준다.
근데 나도 너 칭찬해야 돼? 아, 그지?
형도 더 칭찬할 게 없구나.
왜 안 도해요?
<laughs> 나 칭찬할 수 있어.
찬 형 모자 잘 어울린다.
맞아. 고마워.
잘 어울려 오늘.
웅기는 감자 닮았다.